승리팀 메타아테나입니다. 세트스코어 3대2를 만들어내면서 길고 길었던 오늘 경기를 이렇게 마침표를 찍습니다.
네, 마치 메타아테나가 엘리먼트 미스틱을 보면서 설렜냐? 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.
그러니까요.
야, 마지막에 그 판정에서는 또 달랐어요.
야, 이게 한 경기이기 때문에 임팩트가 상당하네요.
그렇네요. 와. 사실은 이제 플레이오프 진출과 무관한 팀이거든요. 여러 가지로 좀 힘이 빠질 수 있는 상황이고 상대는 워낙 그 극강의 전력을 자랑하는 엘리먼트 미스틱이었고.
네. 말 그대로 진짜 무관함의 힘이네요.
그렇네요.
예.
예.
그래서 좀 심리적으로 조금 더 그 자신들이 좀 차분한 상태에서 본인들의 장점을 활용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, 야, 그 여러 가지 이제 심리적인 상황을 고려한다고 치더라도 정규 시즌 내에서의 보여줬던 모습을 머릿속으로 그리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은 한 경기의 승리이지만 한 경기 이상의 가치가 있는 이런 승리였다.
네. 예.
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정말 값진 승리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승리는.
네.
네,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메타아테나 선수들에게 정말 큰 박수를 보내주고 싶네요.
야, 이게 메타아테나의 마지막에 또 후아유 선수라든지 아파 선수의 기량이 좀 살아나기 시작을 하고 되게 근소한 차이였습니다만 소리방벽을 마지막에 가지고 있었던 이 네임드 선수의 활용과 상당, 이것 때문에 유지력이 또 더해지면서 승리를 가져갔고, 엘리먼트 미스틱은 오히려 오늘의 패배가 더 득이 될 수 있지 않나 싶어요. 사실 막 전승하면서 쭉 올라가면 오히려 본인들의 그런 피드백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의 패배를 굉장히 약으로 삼아서 플레이오프에서 더 좋은 경기를 보여주면 되겠죠.
예.
그렇습니다. 각자에게 의미가 있는 승리였다고 그런 의미에서 정리를 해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
예.
플레이오프에 올라가게 되면 한 경기 패했을 때는 그냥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데 그런 어떤